자, 흑백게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번에 소환수 캐릭이 생겼죠. 바로 이번에 새로 생긴 모카맛 쿠키인데, 얘 같은 경우는 스킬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있을 텐데, 저는 이번에 60레벨, 그다음에 4성을 찍게 되었거든요. 스킬 설명을 보시면은 체력 회복도 하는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소환수의 공격력을 증가시키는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양을 소환해가지고 시전자의 공격력, 방어력과 체력에 비례한 양을 소환하게 되는데, 이 양은 돌진을 하게 되면은 기절을 하는 효과가 붙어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소환수 캐릭들이 많이 생겼길래 한번 소환수 덱으로 한번 스테이지를 밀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일단 오늘의 목표는 용과 드래곤이요. 용과 드래곤인데 그 전에 한번 11-30도 한번 클리어를 해봅시다. 자, 보이시는 것 같이 쿠키는 방어형은 달토끼맛, 마법형은 눈설탕과 감초, 그 다음에 지원형은 모카맛, 그 다음에 마법형은 펌킨파이맛 쿠키로 되어 왔습니다. 보물 같은 경우는 이번에 소환수 보물 있죠. 소환수의 공격력과 지속시간을 늘려주는 신의 디자이너 바늘 콕콕 쿠핀 푸션으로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무공비급이 지금 높진 않아가지고 클리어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달토끼 같은 경우는 원래는 정확히 보면은 소환은 아니긴 하죠. 자신이 변신하는 건가. 근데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딱 추가를 시키게 되었어요. 다른 거 마땅히 넣을 것도 없었어요. 그나마 넣어봤자 오징어인데 그건 방어가 아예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펌킨파이 소환하고, 피피 소환하고, 감초맛, 그 다음에 양 소환하고, 그 다음에 눈설탕 소환해가지고 소환수 몹으로 이렇게 쫙 밀어버리는 엄청나게 강력한 캐릭터들이 되었죠 지금. 자, 지금 패시브로 인해가지고 보물로 인해가지고 소환수의 지속효과, 공격력도 증가되었고, 그 다음에 모카맛의 효과로 지금 소환수들의 공격력도도 지금 추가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등불이 밝혀진 동안 75% 상승입니다. 요거 30%까지 합치게 되면은 공격력이 2배로 지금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소환수들도 공격력이 지금 약하질 않아요. 왜냐면은 일반 얘네들 쿠키들의 공격력을 지금 가져온 상태에서 버프를 지금 2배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낮은 상황이 아니에요. 데미지가 지금 쭉쭉쭉 다시는 게 보이죠. 소환수들 회복 같은 경우는 모카맛이 지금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소환도 지금 하면서 회복도 하는 그런 효과가 됩니다. 그 대신 회복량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높진 않은데 그래도 버틸 수 있는 양의 회복 정도는 되고 있네요. 자, 피피와 달토끼, 그 다음에 눈설탕까지 해가지고, 오, 일단은 빠르게 빠르게 클리어가 됐습니다. 오, 11-30은 지금 클리어한 상황이에요. 원래 여기 클리어 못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클리어를 하게 되네요. 일단은 전투력이 더 높았었나? 그게 기억이 안 나는데, 전투력이 아까 얘네가 지금 다 합쳤을 때 47만 정도로 기억하는데 스테이지는 더 낮았던가? 스테이지 보시죠. 스테이지, 아, 내가 높긴 했구나.
자, 그러면은 드디어 오늘의 목표죠. 바로 용과 드래곤입니다. 용과 드래곤은 일단 전투력은 높긴 한데 1페이지와 2페이지가 존재해가지고 지금 클리어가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소환수 보물 넣어보고 만약에 안 되면은 그 다음에는 그 방어를 깎는 보물 넣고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일단은 중간에 가서 이야기하게 되고 그 다음에 1페이지 잡고 이야기하고 2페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형식입니다. 저 일단은 빠르게 빠르게 잘 깎고 있어요. 1페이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1페이지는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 아닌데 나중에 2페이지 때 체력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데미지가 좀 아프거든요. 근데 과연 이 모카맛의 힐량으로 버틸 수 있을지 의문점이 들긴 합니다. 9초 동안 1초마다 17.3% 회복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보스몹 같은 이런 애들은 스턴도 지금 안 걸린 효과이기 때문에 스턴 효과도 거의 없죠. 모카맛은 진짜 그냥 양소환에서 같이 때리는 용도 아닌 이상은 보스몹 전에서는 그닥 의미가 지금 없는 상황이기도 해요. 오, 근데 일단 1페이지는 무난하게 지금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2페이지 바로 넘어갑니다. 체력은 지금 거의 지금 11만으로 늘어나게 됐고, 아, 11만이래. 얘가 지금 체력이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100만입니다. 1100만의 용과 드래곤 과연 지금 이길 수 있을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일단은 체력은 은근히 잘 버티네요. 근데 이거 보물까지 껴서 지금 2배 효과를 받아서 그런가? 의외로 잘 잡네요. 지금 스킬로 밀리는 거지만 않으면은 스턴 효과나 그 다음에 불길로 브레스로 밀리는 거지만 않으면은 데미지는 지금 잘 넣고 있거든요. 꾸준히 꾸준히 잘 넣고 있어요. 근데 1분이 남아가지고 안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이게. 아, 클리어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얘 달토끼 빼고 오징어 넣어가지고 오징어 다리 소환덱으로 한번 써보면은 클리어가 되지 않을까요? 제가 레벨이 낮긴 하거든요. 40레벨 낮긴 한데 그래도 그 정도면은 꽤 괜찮지 않을까? 버티는 건 잘 버틴다. 감초맛이 방어력 버프도 걸어주고 그다음 피피에 소환도 어차피 있기 때문에 피해 감소 효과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겹치면은 버티는 건 잘하네요, 진짜. 버티는 거는 잘하는데 아, 아깝네요. 반피 깎았는데 근데 이거 일단은 얘가 지금 제가 좀 낮거든요, 지금. 이 지금 소환수 보물이 1레벨이에요. 얘가 많이 높았으면은 클리어가 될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일단 제가 방어력 감소 레어 보물 있죠. 그게 만렙이기 때문에 한번 그걸 넣고 한번 더 도전해봅시다. 그걸 넣고 한번 도전해보죠. 자, 일단은 요거는 지금 반피를 깎았습니다. 반피를 깎은 상황이고, 그거 넣으면은 잘하면은 클리어 될 것 같기도 한데, 그 방어력 감소 효과가 크기 때문에. 안 그러면 달토끼나 다른 애들 레벨이 더 높았으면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좀 아깝긴 하네요. 자, 그러면은 보물 얘를 방어력으로 바꿉시다. 70% 방어력 감소기 때문에 클리어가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자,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일단 1페이지는 무난하게 클리어하게 될 거고, 자동 잠깐 꺼주고. 아이고야, 이거 버프가 걸렸나? 안 걸렸을 것 같은데. 오. 자, 그러면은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쿨 타임 기다릴 걸 그랬나? 쿨 타임 기다리고. 아, 맞다. 얘 푸른용 그때 방어력 감소가 안 걸렸던가? 안 걸렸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잘 안 나네. 오, 초반에 그때 안 걸려가지고 그런다는 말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닌가? 근데 원래 좀 디버프 표시가 여기 얼굴 밑에 떠야 되는데 안 뜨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거 아시는 분들 있으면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용 같은 경우는 원래 밑에 디버프 표시가 표시되잖아요. 근데 얘는 표시 안 되는 거 보면은 아닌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확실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은 나쁘지 않게 팍팍팍 깎고 있는 상황. 자, 그 다음 2페이지 왔습니다. 자, 지금 2분가량이 남았는데 아까보다는 조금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소환수들은 소환이 되어 있고 불길에 밀렸지만 버프까지 이용해가지고 가는 모습. 와우, 근데 확실히 이거 소환한 거 좋은 것 같긴 하네요. 눈설탕도 이번에 같이 쓰게 되면은 PP랑 같이 쓰면은 지금 좋은 상황이라서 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네요. 아까보다 더 못 갖게 되면은 소환수 보물이 1레벨이라도 더 좋다는 그런 지금 결론이 되죠. 안 그러면 진짜 디버프가 안 걸리게 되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아까랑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까 한 60만, 62만 정도까지 깐 걸로 기억하는데 얘도 아마 비스무리하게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소환을 해가지고 양, 그 다음에 감초, 그 다음에 PP가 같이 소환되어 있으면은 데미지가 한 번에 쭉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기는 하네요. 근데 아까보다는 더 많이 깎았긴 하네요. 60만 밑으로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잡는 거는 무리라는 그 점은 똑같긴 하네요. 아, 클리어는 안 되는 건가? 확실히 마땅히 딜 넣을 게 지금 없기는 해요. 근데 얘네들은 확실히 스테이지보다는 아무래도 결투장을 넣는 게 더 의미가 있는 그런 덱들이긴 하겠죠. 이번엔 대난투도 있기 때문에 눈설탕도 또 뒤에, 눈사람도 뒤에 있기 때문에 같이 쓰게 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렇게 하면 클리어를 못 하잖아요. 근데 제가 전에 얘를 3별로 클리어했기 때문에 즉시 전투가 태엽광기가 가능한 상태예요. 근데 만약에 얘네들로 하게 되면은 실패가 될지 성공이 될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걸 쓰게 되면은 과연 최대는 30번까지 되네요. 일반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자, 빨리 가게 되면은 실패라고 뜨나? 성공했다면 웃기겠다. 어? 뭐야? <laughs> 이렇게 하면은 또 성공이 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또 보물도 바꿔보죠. 자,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이게 한번 클리어하면은 뭘 넣든 그냥 다 클리어가 되네요, 이게. 오, 이게 참, 이런 식으로 하면은 <laughs> 클리어가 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소환덱을 한번 해봤는데, 나중에 이제 좀 딜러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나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더 떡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보물도 만렙을 찍게 되면은 소환수 공격이 많이 증가할 거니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 대신 소환수 몹을 소환했을 때 그 소환수가 공격력이 엄청나게 진짜 극딜로 몰빵이 되어 있는 쿠키가 나오게 되면은 진짜 일반 스테이지도 소환덱으로 쭉쭉쭉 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